구독이 먼저다. 최국티비.
네, 개그콘서트 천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뭐 네, 같이 개그를 했던 개그맨으로서 어, 벌써 천회가 됐고 영원히 대한민국 최고의 코미디 프로그램의 예, 뭐라 그러죠? 트레이드마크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예.
형님 그 천회 중에서 혹시 몇 회 정도 출연하셨나요?
천회 중에서요?
예.
제가 그때가 아, 몇백 회 특집 뭐 이랬었는데.
예.
음.
정말 제가 그 방송을 보면서 아, 우리 국이 형님도 저 잘했으면 참 좋았겠다 생각이 드는데 왜 개콘을 하시다가 갑자기 엠비씨로 가게 됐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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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래요?
네.
개콘을 하다가 나온 데는 이유가 다 있죠. 괜히 뭐 잘 하고 있는데 제가 뭐 나왔겠습니까? 예, 사연이 있어요. 아, 개그 콘서트 그때 참 가끔씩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개그 콘서트를 계속 했으면 내 인생은 좀 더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예, 왜냐면 개그 콘서트 할 때는 제가 신인이었고 그때만 해도 제가 받쳐주는 이미지가 아니었고 공격수 이미지였단 말이에요.
네.
예, 그때 빠꾸랑 했던 미션 임파서블도 둘이 같이 웃기는 거였고,
지난번에 실패한 남희석을 다시 꼭 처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다. 난 남희석을 찾아갔다.
어, 안녕하세요. 정말 오래간만에 봬요, 진짜 정말.
말도 안 되는 게 내가 내가 언제 그랬어?
이거 더 흔들어야 돼.
뭐라고?
이거 더 흔들어요, 진짜. 더 흔들어야 돼.
여기 더, 야, 너 내가 내가 너 네가 어떻게 나보다 더 똑같냐?
내가 훨씬 똑같아요, 진짜.
어, 말도 안 되는.
그 다음에 뭐 장마홍단, 예, 김지혜 선배가 받쳐주고 저랑 조세호가 이렇게 했었고,
분신사바, 분신사바, 분신사바. 한번 물어볼게, 물어볼게. 어, 몇 살에 죽었죠? 지금 몇 살이죠?
스무 살 여자.
스무 살? 여자, 여자? 그럼 어디가 고향이에요?
경기도 화성.
그러면 그 연쇄 살인 사건이 범인, 범인, 범인. 그래, 그래. 연쇄 살인 사건의 범인이 누구예요? 어, 빨리 말해봐.
전화 찬스 쓰겠다. 인터넷 검색도 해본다.
네, 됐어, 됐어.
뭐 김시덕의 보이스토크라고 있어요. 예, 보이스토크.
네.
자, 다음 서태지 씨인데, 아, 박수 소리 기대돼요. 서태지 씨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서태지입니다.
서태지 씨 친구 맞죠? 아유, 뭐 말도 못 붙였다고요? 뭐라고 불렀어요?
공격수 이미지가 상당히 강했는데 이제 개콘을 나오면서부터 다른 이제 엠비씨를 가고 이러면서부터 이상하게 자연스럽게 좀 받쳐주는 이미지가 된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개그 콘서트를 쭉 했으면은 어 나도 되게 웃기는 개그맨으로 재미 뭐 재미있는 이미지의 개그맨으로 좀 더 강하게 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왜 나왔냐?
네.
아, 참 어떤 사연이 있습니다. 이제.
아.
음, 뭐 제가 지금은 저랑 되게 다 친해요. 네, 되게 다 친해요. 친한데 근데 그 선배가 새 코너를 이제 갖고 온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통과가 돼서 이제 새 코너를 녹화를 했어요. 네. 근데 그 코, 그 새 코너가 처음에 저희 그 제작진들이랑 저희 앞에서 보여줄 때 진짜 와우 쓰러졌거든요. 너무 웃겼거든요.
네.
너무 재밌었는데 녹화를 딱 했는데 그거보다 녹화 반응이 좀 덜했던 거예요.
그랬구나.
예, 그래가지고 그 녹화 끝나고 그 선배랑 저랑 그 선배랑 같이 했던 개그맨, 이 개그맨은 정말 지금 너무나 유명한 개그맨입니다.
네. 아. 이름만 얘기해도 알만한.
다, 예, 이름만 얘기해도 다 아는.
네.
근데 이제 같이 이제 셋이 이제 신길동 무슨 포차 같은 데서 이제 소주를 먹, 먹었어요.
네.
이제 녹화 얘기하면서 예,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저는 이제 이 선배랑 한 일 년 차이고 또 이렇게 되게 편한 선배고 되게 친한 선배고 하니까 그래서 제 생각을 그냥 여과 없이 얘기를 한 거죠. 어, 이거 뭐 보여줄 땐 너무 좋았는데 막상 녹화 하니까 좀 반응이 좀, 아, 좀 덜한 것 같아서 너무 아쉽다. 그리고 이런 부분은 좀 고쳐야 되지 않, 않아 형? 뭐 이런 느낌으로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. 근데 이 선배 같은 경우는 아, 자기도 당연히 느끼고 있는데 그 자기도 빵빵 더 좋을 줄 알았는데 반응이 좀 아닌 걸 자기도 알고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자기도 기분이 안 좋아 있는 상태에서 내가 또 그런 얘기를 하니까 화가 난 거예요.
네.
갑자기 열이 받아가지고 먹던 공깃밥을 저한테 집어 던지더라고요.
아,
야, 이 네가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더라고요.
와.
제가 잘못했죠, 당연히. 제가 잘못한 거죠. 근데 저도 그때 막 신인이었고 막 혈기왕성하고 또 한 일 년 차이고 막 이렇게 막 좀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밖으로 날라오니까 또 갑자기 저도 막 그런 생각이 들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또 대들었어요.
긴장하고.
거기서 죄송합니다 형 이래야 되는데 맞잖아! 뭐 이렇게 된 거예요. 네가 그렇게 뭐 이렇게 저는 개긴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날 이제 막 가게가 난리가 난 거야. 근데 옆에 있던 그 같이 짰던 그 개그맨 제 친구고 이 후배 개그맨이 막 말리고 아 왜 그러냐.
네. 네.
그리고 <laughs> 더 웃긴 게 뭐냐, 그 당시에는 그 술집에서 담배를 펴도 됐었어요. 그 당시에 <laughs> 갑자기 막 테이블 돌아다니면서 저 죄송한데 담배 한 대만 좀 빌려도 될까요?
네.
어? 저기 아니야. 아, 예, 죄송해요. 담배 한 대만. 담배를 두 대를 <laughs> 빌려와서 저, 저랑 그 선배한테 주면서 아니 한 대씩 피고 빨리. 아이 좀 풀어 막 이랬어요.
얘가 아 이거 진짜 막 얘기 누군지 얘기해주고 싶은데 예.
아, 이 손 모양에 이미 뭐 보여 누군지.
아 그래서 어찌됐건 그래서 그 당 그날은 이제 내가 아 죄송합니다. 어? 제가 생각이 짧았다고 내가 사과를 했어요. 근데 그 형 입장에서는 풀리지가 않죠, 아무래도. 그게 좀 풀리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여파가 좀 길게 가더라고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날, 네, 개콘 그 회의실, 네, 그때 작가실, 네, 회의실에 가, 다 가가지고 이제 회의하러 가, 갔는데 좀 분위기가 좀 이렇게 좀 애들이 저를 보는 분위기가 조금 다르더라고요.
네.
어, 그리고 어, 더 이상 더 웃긴 건 감독님도 <clears throat> 감독님도 저를 대하는 게 좀 다르다는 걸 좀 느꼈어요. 저는 확 뭐 확실치는 않은데 아무튼 어, 왜 그러지 이렇게 하다가 저도 이제 이제 새 코너를 좀 짜려고 네, 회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음.
뭐 코너를 하고 있지만 항상 저희는 새 코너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그, 그 당시에 같이 하던 개그맨 중에 하나한테 제가 얘기를 물어봤어요.
네. 네.
야, 너 형이랑 저 코너 하나 짜자.
네.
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, 형, 나 형이랑 짜면 안 돼.
코너를요.
어, 그러더라고요.
네.
왜? 형이랑 짜지 말래. 딴 애들 다 형이랑 짜지 말래. 그 선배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날 이후에 그럼 이제 아, 같이 하지 말라.
예, 예, 최국이랑 짜지 말라. 어, 좀 되게 충격이었죠, 상당히. 정말 뭐 때려 맞은 듯한. 물론 제가 정말 잘못했지만 잘못했고요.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어, 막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다 하고 있었어요.
음.
그러니까 그러면 뭐 얘네들이랑 안 짜고 또 선배랑 짜면 되거든요, 사실. 이 형보다 선배랑 짜면 되잖아요.
네. 네.
근데 또 그게 안 되는 게 얘네들이 그런 걸 그렇게 했, 했다라는 거를 내가 알고 있으니까, 짜지 말라고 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내가 계속 주눅이 들어가는 거야, 점점 점점. 그리고 감독님도 나한테 계속 예전같이 대해주신 게 아니라 좀 달라졌더라고요.
네. 대하는 게.
그래서 아, 감독님한테도 얘기를 했나? 그러니까 내가 개겼다라는 걸?
네.
뭐 그건 모르겠지만 확실치 않지만. 그래가지고 음,
음.
이제 회의실을 좀 안 나가기 시작했죠. 어느 날 그 조연출, 그 당시에 조연출 에이디 감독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. 국아, 너 요즘 왜 안 오니? 아, 저, 죄송합니다. 그거 다 아는 줄 알고.
네.
아, 죄송합니다. 지금 뭐 제가 좀 생각할 게 있어서. 아, 죄송합니다. 야, 너 저기 출연료가 한 번 더 들어간 게 있어. 네가 와야 그게 해결이 된다. <laughs>
한번 출연해야.
예, 어, 그러니까 그것, 어, 예, 그것 때문에 전화한 게 아니라 정산 맞추려고 전화를 한 거예요.
정산 맞추느라고.
<laughs> 깜짝 놀랐어요.
야, 씨.
아무튼 뭐 그랬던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안 나가게 된 거예요. 개그 콘서트를.
음,
자연스럽게 저는 이제 퇴출이 된 거죠, 어떻게 보면. 예.
야, 그렇게 되는구나.
아쉽네요, 되게.
예, 그리고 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리포터 생활이 시작된 거죠.
어렵다.
음,
음,
국자 들고 다니고. 중요한 거는 그 형이랑 정말 한, 한 십 년 동안 이제 뭐 안 봤죠, 뭐. 서로 연락도 안 하고.
네,
예. 그러다가, 아, 아, 그러다가, 아, 제가 그 형 돌잔치 때 봉투를 했어요.
네. 아, 십 년 뒤에요.
음.
예. 돌잔치 때 봉투를 했어요.
네,
그 봉투라는 게 참 엄청난 역할을 하더라고요.
아, 많이 넣었나 보다.
네,
예, 그 형이 전화 왔더라고요. 야, 이거 뭐 고맙다. 이렇게.
네,
예. 그래서 형님도 저 결혼할 때 또 와주시고, 아니 봉투도 해주시고. 아무튼 그래서 다시 십 년 만에 다시, 다시 풀고 뭐 재밌어, 아니 그러니까 친해지고 그랬던 건데, 그 예전에 한번 김포에서 한번 만나가지고 뭐 그런 이런 그런 저런 얘기를 했죠.
네.
뭐, 아, 내가 그때 개, 형 개콘을 계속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뭐 이런 얘기도 하고, 그 형은 어 내가 네, <laughs> 네 내가 네 인생 뭐 어, 바꿔준 거라고 막 이런 얘기도 하고.
바꿔준 거다.
그래서 아마 개콘을 그만, 그만두지 않았나. 네.
개콘을 계속 했으면은 다른 수단은 없었겠네요.
뭐, 그건, 그건 모르죠. 또 계속 했어도 또 제가 또 능력이 부족해서 막 이렇게 하다가 또 다시 또 뭐 옮겼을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음, 아마 그런 일이 만약에 없었더라면, 밥그릇 사건이 없었더라면 계속 개그 콘서트는 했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그때는 개그 콘서트가 아시다시피 정말 최고의 시기 아니었습니까? 계속. 네. 그러면 코너도 계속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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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더 뭐 지금이랑 또 다른 최국이 돼 있을 수도 있었겠죠. 네.
네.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 형님이 누군지 맞추면은 선물을 드리는 건 어떨까요?
아, 맞다 맞다. 네. 그렇게
네.
밥그릇 사건 때, 예, 저에게 밥그릇을, 밥그릇을 던졌던 선배가 누구인지, 그 옆에 있었던 개그맨이 누구인지, 네. 아, 한번 맞춰보세요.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맞추신 분께는 아, 곧다붙다라고 기능성 팬티가 있습니다. 네, 사이즈는 그냥 통일이니까요. 안 맞으면 선물하시면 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밖으로 던진 분이 A, 말리신 분이 B로 해서.
예, 네, 그렇습니다.
네.
그 B랑 끝까지 내가 B랑 친하게 지냈어야 돼. 아, 지금도 뭐 안 친한 건 아니죠. 연락을 안 했다 뿐이지. 아, 예.